오늘은 도지코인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지는 밈코인의 대장이라고 알려져 있는 코인인데 최근 도지코인의 시세가 급등을 했고 이 많은 투자자분들이 도지코인에 관심도 갖고 있죠. 지금 이제 워처구루 분석에 따르면 도지코인이 현재 축척 패턴 내에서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발표를 한 게 있어요. 하지만 그게 무슨 말이냐, 그냥 전형적인 매집을 의미하는 겁니다. 근데 원래 도지코인은 그 밈코인이라고 해가지고 일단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재미를 위해 만들어진 코인이에요. 이 코인의 가치는 실질적으로 더 이상 빠질 수가 없을 정도로 낮은 가격을 유지하면서 이 변동성을 최소화시키는 걸 목적으로 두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상황이 완전히 바뀌어버렸죠. 바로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선택을 받았다는 겁니다. 참고로 일론 머스크는 도지코인에 대한 사랑이 거짓말이 아니고 진심으로 느껴지고 있어요. 되게 엄청나게 관심을 갖고 있고 이 일론 머스크가 과거부터 엄청나게 또 밀기도 했거든요. 자, 일론 머스크의 도지 사랑이 얼마나 심하냐면, 자, 의도한 것이던 아니던 그 도널드 트럼프 당선인이 차기 행정부를 신설하기로 했던 정부 효율부의 약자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디오지예요. 그러니까 도지라고 써있는 거죠. 또 본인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도 도지의 홍보를 엄청나게 자주 하고 있는데, 자, 여기 보시죠. 지속적으로 도지, 도지 언급을 하고 있는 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트위터, 이제 X라고 불리고 있죠. 여기에서 홍보를 진행하는데 워낙 영향력이 큰 인물이기도 하고 그 트럼프 당선 이후 지금 미국 내에서 도널드 트럼프 다음 가는 실세로 떠오르고 있는 인물이다 보니까 앞으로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트래킹을 하셔야 됩니다. 도지코인이 그 스페이스 X랑도 연관이 되어 있다 보니까요. 자, 스페이스 X를 통한 발사 시험 이후 도지코인을 연동한 사업 프로그램 발표 등, 자, 여러분들 놓치지 말고 좀 매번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다만 아무래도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외국어를 좀 기본으로 하고 있죠. 거의 다 영어라고 보시면 돼요. 자, 한국 사람들이 잘 사용하지 않는 에스엔에스로도 운영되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정보를 찾는 게 좀 어려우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지금 X로 바뀐 그 전에 트위터였죠. 트위터 자체를 안 써보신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코인 같은 경우는 X를 통해서 정보를 제공드리고 있는 만큼 이 정보를 찾는 게 어려우신 분들, 자, 그런 분들 위해서 좀 준비를 한 게 있습니다. 이 실시간으로 이루어지는 소통방을 통해서 도지코인과 관련된 정보, 그리고 도지코인 외에도 곧 급등 가능성이 높은 뭐 열 배, 스무 배, 백 배 이런 식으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강한 호재를 좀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에 대해서도 다 공유를 좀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건 백 퍼센트 무료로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내용을 읽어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그때 가서 구독이랑 좋아요 정도만 한 번씩 부탁드린다는 거고, 직접 눈으로 보고 한번 확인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더 이상 힘들게 정보를 찾아다닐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여기 번호 공일공 팔일칠사 칠삼일이 입장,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문자 확인되는 대로 바로 호재 소식 받아볼 수 있게 입장 진행 도와드릴 거고요. 자, 지금 기대하는 내용만 본다면 역사적 신고가는 무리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더구나 지금 미국에서 밀어주고 있죠. 자, 정보도 무료로 전달 드리기로 했으니까 여러분들 이 소통방에서 더 이상 정보 찾는 거 어려워하지 말고 한눈에 쉽게 확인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일단 무료로 전달 드리기로 했으니까 직접 눈으로 보고 판단하셔도 늦지 않는다는 거죠.
다만 문자가 온 순서대로 입장을 진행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문자를 빨리 보내셔야 더 빠르게 입장이 가능할 겁니다. 혹시라도 아직 이 정보방 입장 못하신 분들 여기 번호 공일공 팔일칠사 칠삼일이 입장 이렇게 문자 남기시고 소통방 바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도지가 미국에서 인터넷 밈으로 탄생을 한 코인인 만큼 자, 리플과 마찬가지로 모든 정보들이 영어로 좀 제공이 되고 있어요. 사실 대부분의 코인들은 다 영어로 제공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때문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 입장에선 정보를 확인하고 분석하는 게 좀 상당히 어려울 수밖에 없죠. 최근에 일론 머스크의 언급이 더욱 의미가 있는 게 현실입니다. 워낙 X에다가 이제 글을 올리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기도 하고 도지코인 외에도 뭐 스페이스X나 테슬라 관련해서 좀 올라오는 부분들도 있다 보니까 이건 근데 주기적으로 체크를 하지 않는 한 실시간으로 파악하는 게 솔직히 어렵거든요. 다만 이제 지금까지 확인된 내용을 본다면 이 도지코인 좀 기대할 만한 소식은 상당하다는 거였습니다. 지금 이 도지코인의 시세를 좀 본다면 오백 원대를 유지하면서 좀 장기간 지속이 되고 있죠. 앞전에 단기적으로 급격하게 올라왔던 것 대비해서 좀 쉬어가는 구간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박스권이 형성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근데 이 급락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면 국내에서만 있었던 이벤트기도 하고 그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 사태 이후 코인이 전체적으로 한번 빠졌던 거기 때문에 이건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 박스권 내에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상단 저항대를 뚫으려는 시도가 보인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 더 중요한 건요. 어쨌든 이 코인의 시세는 차트에 맞춰서 움직인다고 보긴 어려워요. 그 대신 이 주식시장과 달리 차트보다 코인별로 갖고 있는 호재에 대해서 그 정보와 갖고 있는 호재에 대해서 고래가 움직이는 수급에 맞춰 상승하는 흐름이 더 강하다는 겁니다. 도지코인도 마찬가지겠죠. 그리고 가장 강한 호재는 결국 일론 머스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특징 때문에 국내 주식보다 정보의 비대칭 문제가 심각하고 자, 이에 대한 해소가 필요하다 이런 방안은 계속해서 주장이 되지만 뭐 방법이 없습니다. 왜냐면은 문제가 대부분의 코인들이 국내가 아니고 해외에서 발행된 코인이라는 거고 mainnet 업데이트나 시스템 개선 등 각종 호재 소식도 외국어로 특히 영어로 먼저 공개가 된다는 거예요. 더구나 이 공개하는 곳이 어딘지도 찾는 게 힘든 분들이 많다는 거죠. 미리미리 각 코인에 대한 데이터 루트를 알고 있는 게 아니라면 일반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 정보를 찾는 게 되게 늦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코인의 변동성이 엄청나게 크잖아요. 이 정보를 빨리 아냐 모르냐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일론 머스크 효과와 함께 이 연말 산타랠리를 맞아서 자, 도지코인 가격이 지금 오백 원대를 유지하고 있는데 일 달러의 시대 오겠느냐, 즉 원화로 환산하면은 천사백 원의 가격이 도달 가능하겠느냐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많은 분들이 궁금하시겠죠. 근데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여러분들 충분히 기대할 만한 소식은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준비된 정보도 존재하니까요. 그래서 추가로 여러분들 좀 코인 정보 필요할 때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하나 검색하고 찾아보고 상당히 번거롭고 어려워요. 그리고 정보를 늦게 본다는 건 이 코인에 대해서 악재가 발생했을 때 그걸 탈출할 수 있는 판단하는 시간이 부족해진다는 걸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도지코인에 대한 정보 말고도 다른 코인들에 대한 정보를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준비한 소통방이 있으니까 더구나 이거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통해 좀 각 코인에 대한 정보 쉽게 확인하고 또 무엇보다 곧 급등이 예상되는 강한 호재를 가진 코인에 대해서도 누구보다 쉽고 빠르게 확인이 가능하니까요. 정보력이 약하신 분들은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만큼 소통방 입장하셔서 더 이상 코인 정보 찾는 거 어려워하지 말고 모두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직접 눈으로 보고 판단해 보시라는 거죠. 특히 이 도지코인에 대한 정보도 마찬가지고요. 역사적 신고가 갱신 가능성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공일공 팔일칠사 칠삼일이 입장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 확인되는 대로 소통방 바로 입장 진행 도와드릴 테니까요. 기대하는 내용만 본다면 역사적 신고가가 무리가 아니라고 보인다고 말씀드렸죠. 더구나 일론 머스크가 대놓고 밀어주기 시작을 했죠. 이건 트럼프 취임 이후 더욱더 극명해질 겁니다. 그래서 미리 정보를 알고 가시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번호 말씀드리면 공일공 팔일칠사 칠삼일이 입장 이렇게 문자 남기셔가지고 이 소통방 늦지 않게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대규모 이벤트 안내 드리겠습니다. 투자금 지원과 함께 백 배 노려보는 자, 이 숨겨진 코인까지 한 번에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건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코인 시장이 이제 국내 증시를 뛰어넘었는데 자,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해서 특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라는 거고 이 모든 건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참가하신 모든 분들에게 투자금 지원해드리고 있고요. 이건 분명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무료로 진행을 하고 소액이 아닌 대규모 지원을 펼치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이 지원금만큼은 좀 챙겨 가셔야겠죠. 두 번째로 시스템 툴을 통한 코인 정보 분석을 좀 쉽고 한눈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동시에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해가지고 백 배를 노려보는 그 히든 코인이 있는데 자, 이 정보 무료로 공개합니다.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 만큼 직접 보고 판단하셔도 늦지 않겠죠. 무엇보다 대규모 지원금까지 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스스로 눈으로 보고 판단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신청하신 순서대로 이제 백 배 노려보는 코인과 함께 대규모 지원금까지 그 내용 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빨리 신청하셔야 더 빠르게 정보를 확인이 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아래 번호 공일공 팔일칠사 칠삼일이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 문자가 확인되는 대로 이벤트 참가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만큼 이 코인 직접 눈으로 보시라는 거예요. 다른 건 몰라도 이 지원금만큼도 좀 놓치지 말고 챙겨 가셔야겠죠. 이것들 모두 아래 번호 공일공 팔일칠사 칠삼일이 참여 이렇게 문자 남기시면 됩니다. 자, 코인 정보방의 경우 각 코인별 메인 채널을 통해 실시간으로 정보를 확인하고 그에 맞춘 마켓 리서치까지 진행을 합니다. 가상화폐의 경우엔 정보의 비대칭이 정말 심각하죠. 또 무엇보다 대부분의 코인이 해외에 거점을 두고 있는 만큼 언어 문제로 인한 정보 비대칭 현상이 더욱 극심하다는 겁니다. 이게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선 단순한 정보를 찾는 것조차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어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더구나 가장 중요한 고래들의 수급을 기반으로 데이터베이스를 운영해서 이 시스템 분석 툴과 함께 마켓 리서치 이후 검증이 끝나면 정보 쉐어까지 이루어지고 있는 만큼 더 이상 정보를 찾아보느라 어려워하지 말고 쉽고 한눈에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대규모 지원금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직접 보고 별로다 싶으면 안 하셔도 됩니다. 다만 이 지원금만큼은 꼭 좀 챙겨 가시라는 거죠. 그래서 아래 번호 공일공 팔일칠사 칠삼일이 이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 문자 남기신 순서대로 참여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특정 분들을 선별한다는 게 절대 아니에요. 참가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투자 지원금과 함께 백배코인 정보 전달 드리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래 번호 공일공 팔일칠사 칠삼일이 참여 이렇게 문자 남기셔가지고 참가 신청하시면 됩니다.